안녕하세요. 하소재입니다. 오늘은 냄비밥을 해서 냉동실에 넣어둘 거예요. 먼저 쌀을 씻어줍니다. 저는 콩도 같이 넣어줄 거예요. 쌀밥 하실 분들도 똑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콩은 전날 불려두고 쌀과 같이 씻어줬어요. 콩은 6시간 정도 불려주면 됩니다. 불순물 제거를 위해 쌀과 같이 두세 번 정도 씻어줬어요. 그 후 냄비에 넣어요. 쌀 물량은 저는 항상 손가락 가운데 주름을 충분히 덮어주고 있어요. 쌀은 20-30분 불려줍니다. 불려주고 나서 강불로 4분 끓여줘요. 눌러붙지 않게 중간중간 저어줍니다. 4분이 되어가면 물이 서서히 끓을 거예요. 그럼 뚜껑을 덮고 약불로 바꿔줘요. 8분간 약불로 끓여주시면 됩니다. 냄비밥 과정 포인트는 1. 강불 4분, 2. 약불 8분, 3. 뜸들이기. 끝! 참 쉽죠? 저는 사실 뜸도 충분히 들여주는데 이날은 영상 찍는다고 8분 뜸들였어요. 8분도 충분해요. 완성! 자, 이제 냉동용기에 넣어줄 거예요. 냉동용기 추천해드릴게요. 그건 바로바로 락앤락 바로 한 끼 용기입니다. 스팀물도 따로 있고 안심캡 손잡이라 전자레인지에 돌려 뜨거워도 별도 집게장갑 없이 안전하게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밥을 나눠 담고 냉동실에 넣어주면 한 주가 정말 든든해요. 전자레인지에 4, 5분 돌려주면 항상 갓 지은 밥처럼 먹을 수 있답니다. 냄비밥은 강불 4분과 약불 8분만 알면 되는데요. 참 쉽죠? 저와 같이 건강하게 만들어 먹어봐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